아, 아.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가자.
쭈빼기.
여기나 먹어.
끝났지? Nice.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Nice 패스! 지리는 패스! 하지만 안 들어가는 치수.
수비 수비. 허.
아, 자, 치수 진짜. Nice! Pass me the ball!
어우, 완벽한 패스.
아! 하지만 나는 믿지. 우리 팀이 팁 shot을 할 거라는 걸.
멋진 리바운드.
그렇지. 이걸 노렸어. 큰 그림. 이게 바로 패스. 나는 우리 팀은 tip shot 리바운드를 잡을 줄 알았기 때문에 일부러 던진 거예요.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에?
이 점 슛.
까비. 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염님 하웽 반가워요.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리턴 지렸다. 와, 하지만 발렸네. 까비.
수비 빨리 빨리.
아, 아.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공격 찬스.
그렇지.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비켜.
아!
수비 빨리 빨리. 어우, 완벽한 패스.
이게 노막이야? 아, 제발! 아, 그냥 잡을걸.
멋진 패스.
왠지 안 잡힐 것 같아가지고. 어, 와, 뭐야!
삼 점 쓰리 포인트.
아니, 왜 노막이에요? 방금? 이게 왜 노막이야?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하하, 컷.
아, 아.
패스 좋았어.
던집니다!
점슛.
Nice! Good shot. 좋았어. 자, 하나 막아봅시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쓰리 점슛.
와, 미친. 핵 아니야?
슈퍼 덩크.
Nice. 아, 너무 심한데? 뭐야? 아, 로미도 방송해요.
근데 이게 너무 심하다 근데 인간적으로.
어우, 완벽한 패스. 이 점 슛.
아니 방금 뭐야, 노마크 된 것도 오반데 방금 그 들어가는 것도 오바였어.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시간이 없어. 올라간다. 슈퍼 블록.
아이고, 아 이거 로미한테 줬는데 까비.
멋진 패스.
로미야 백업! 와, 이분 너무 심한데?
멋진 패스. 올라간다.
야, 이 정도면 진짜 핵 의심해도 되는 거 아니야? 강방 들어가고 그 이후에 노막 두 개 들어가고
어우, 완벽한 패스.
강방 들어간 것도 오바였는데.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멋진 덩크슛.
아, 왜 안 빨려?
어우, 완벽한 패스.
뭐냐 이 사람 진짜.
덩크슛.
아, 그
수비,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와룡사냥님 어서오세요. 반갑. 와!
시간이 없어요. 수비, 수비.
아니 이거 오바 아니야? 아니 렉이 문제가 아니라 들어가는 게 오바예요.